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머리하는 남자 용쌤입니다. 저번 시간에는 이제 보색 염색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렸는데, 이렇게 보색 염색을 하고 난 후에 색상이 이 정도예요. 이 정도 색상에서 고객님이 원하시는 염색 색상을 한번 들어본 다음에 염색을 진행할지 어떻게 할지 조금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애쉬 바이올렛을 하려고.
애쉬 바이올렛 느낌은 어느 정도 빛 받쳤을 때 애쉬 느낌 살짝 돌면서 기본적인 베이스는 바이올렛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요.
아,
아마 지금 색상에서 적절하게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요.
아,
염색을 탈색 1회, 보색 1회, 그리고 염색까지 작업을 해서 최대한 애쉬 느낌을 살리면서 바이올렛 느낌까지 잡을 수 있도록 염색 진행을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laughs> 네, 염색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염색 작업은 다 끝났고요. 이제 인내의 시간으로 기다리고 샴푸 후에 한번 결과를 보겠습니다. 이렇게 샴푸한 후에 애쉬 바이올렛 염색을 진행했어요. 근데 지금 젖어있는 상태라서 바이올렛 느낌은 좀 많이 나는데 애쉬 느낌이 많이 안 잡힐 수가 있는데, 말리고서 한번 볼게요. 말리고 났을 때 조금 밝아지면 애쉬 바이올렛 느낌이 확실히 잡힐 수 있거든요. 자, 어느 정도 말렸고 이렇게 보시면은 바이올렛 느낌이 조금 더 많이 나오고 애쉬 느낌 보실 수가 있을 텐데, 이렇게 탈색 한번 진행하고선 보색 염색을 한번 진행했어요.
네. 네.
그런 다음에 이제 애쉬 바이올렛으로 입혔을 때 이렇게 색이 나오거든요. 보통 탈색 한번 진행했을 때는 애쉬 느낌을 빼기가 쉽지가 않아요.
음,
근데 애쉬 바이올렛으로 고객님의 인상까지도 많이 변화를 시킬 수가 있으니까 <laughs> 정말 좋은 거죠.
네.
다음 시간에는 탈색 후에 스타일링하는 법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려고 하는데, 탈색 후에는 이제 펌 시술이 조금 어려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탈색 후에 손으로 어떻게 스타일링을 하나 거기에 대해서 조금 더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고생 많이 하셨어요.
네. 네.